민상형이 그 연애나 결혼 소재로 장사를 하는 건가?
어?
아니 진짜 진심인 건가? 나 진짜 오늘 물어보려고 했어. 왜냐면은 난 형 말대로 너무 안 움직여.
음.
그러니까 너무 안 움직여.
음.
좀이라도 마음이 있다면은 한 발자국이라도 내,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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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 내딛어야 되는데 아예 뒤로 이렇게 발라당 누워가지고 아 연애하고 싶다. 아 연애하고 싶다. 아 나 연애하고 싶다. 나 진짜 연애하고 싶은데.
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이런 이러니까 이게 가짜 아니냐.
수지 피디!
가요. 개그맨 아나운서 당대표.
두 사람의 사랑이라는 게 이다.
도, 돌싱이세요?
예. 네.
아.
왜 왜요?
세 분 다
아, 몰랐어.
왜?
나 몰랐어.
돌싱이셔가지고.
아 돌싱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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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아, 그 얘 무슨 조합인지 도저히 이해 못해.
나 막 조합 얘기하길래 그러니까 미녀 야수 이런 건 줄 알았어.
아, 뚱뚱이 아 미녀 야수.
어, 그런 건 줄 알았어.
이거
아니야, 지금 그 조합이었던 거야.
아, 아,
어.
제이비 형이다.
그렇구나.
예.
오늘 되게 좀 가운데서 예쁘게 나오신다는 이야기가.
음.
손문선 리즈 갱신일이에요.
네.
안 그래도
둘이 너무 잘 알아서 스치기만 해도
와.
계신다는 얘기 듣고 내 인스타 들어갔어요.
치명타.
아, 진짜요?
뭐, 아, 몸매가 엄청 좋으시더라고요.
왜 인스타부터 탐방을 하고 왔어요? 아니 왜 이, 여보세요. 다소 실례 느낌이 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아닙니다.
그거 뭐예요?
감사합니다.
아
어,
칭찬인데 왜?
칭찬이지.
아 그래요?
어.
아 너무 너무 직접적이지 않아요? 그냥 뭔가.
형은 칭찬을 칭찬으로 안 들어서 그런 거야.
아니, 근데, 아, 이게 우리, 우리 나이에는 괜찮다?
아 그래 나는 이런 얘기 부끄러워서.
근데 이십 대들은 좀 약간 이게 실례래요.
어.
음. 너가 뭔데 나의 얼굴을 평가해?
같이 보자.
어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보이는 게 외모인데 뭐 어떻게 해 그러면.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되게 익숙하잖아요.
응.
서로.
아 오바야 이십 대들. 아 씨.
어, 어 상남자 봐 상남자. 완전
아,
거기는
상남자죠.
뭐 이렇게 따져.
어.
칭찬해도 지랄하면 어쩌자는
오!
오!
거야.
오!
우리 이십 대 많지 않아?
야, 아 여기 없어요 이십
와.
어, 응?
대.
아 그래서 연기로 오기 전에 어떤 이야기 나누고 있었냐면
송영길을 구 퍼센트.
같이 찍은 콘텐츠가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응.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밥 한번 사겠다고 편하신 날짜를 달라고 얘기했는데 답이 없길래 또 물어봤어요.
그쵸?
두 번째.
음.
음.
근데 또 답이 없더라고요.
혼내줘.
아 이거는 진짜 개, 개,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개 쫄본 게 봐봐.
아 잠깐만요. 백절보가 아니고
만약에 누나가 그냥 밥 먹자 하면은 왜
내 누나요?
얘 동생이에요.
팔사인데?
좋아요 그래도
어,
아,
구독.
사사.
사.
팔사.
어.
아, 팔사구나.
어떻게 문선아 이렇게 할까? 그렇게 해도 위화감은 없어.
아, 왜냐면 나도 오빠라고 부를까 생각하고 <laughs> 갑자기 누나라 그래서 너무 놀래가 어머? 내가 누나야?
와.
근데 내가 벌써 연기라 연기라 이랬는데 오빠가 대, 오빠일 리가 없잖아요.
그래.
아이.
<laughs> 맞네, 맞네.
근데 만약에 누나가 그냥 밥 먹자면 절 수 있어.
음.
그렇지.
근데 쇼츠가 잘 됐다는 이유가 있잖아.
아 그치
어, 어,
그럼
그치 그치.
맞아요.
액면가 그대로 아 감사의 표시인가? 그럼 먹을 수 있잖아.
음.
근데 두 번이나 말했는데도 말 안 한 거는 이거는 아, 개, 아 진짜 쫄보야. 뭐야 형.
그게 아니고 나는 그냥 애초에 인사치레로만 이렇게 들었던
두 번째 물어봤을 때 말 안 한 거는
그래가지고 재관 오빠한테 연락 왔어요.
거야. 어.
너 민상이한테 까였어?
연기를 잘한다.
<laughs> 소문 내고 다녀야지?
아니야 아니야.
막 이러면서.
아니야 아니야 전혀 그런 게 아니야. 전혀 그런 게 아니고
형 그게 그냥 인사치레다 이렇게 생각한 거야.
저
나는 그렇지. 나는 어 누가 밥
아.
와 민상이 형 진짜 제이비 병 너무 중증이야.
한번 먹자 이렇게 드리는 느낌 있잖아.
아.
어.
형, 밥 한 번 먹자는 우연히 마주쳤을 때지.
맞아.
따로 연락을 해서 밥 먹자면 밥 먹자는 거지. 그게 왜 인사야?
나는
누가 굳이 핸드폰 뒤져서 인사를 하냐고.
영길아 일단
마주쳤을 때만 하는 거 아니야 그거는.
그러니까 일단 아니 깡패 씨 진정을 좀 해주세요.
아, 난 이 형, 이 형 이런 태도가 싫어.
그치 나도 싫어.
소극적이고 족박 같고 존나 싫어 이런 게.
유민상 폭력배 크크크크크.
아니 화가 잔뜩 난 거야 오자마자.
참고로 두 분은 되게 친한, 되게 친한 거네.
어, 아, 네네.
음.
예, 옛날에 코너 개콘에서 안 생겨요 막 그래서 코너도 막 같이 하고 그랬거든요.
나중에 송영길 폐폭력원 모르겠네 들어올 때마다 빵 터짐.
음.
그거 끝나자마자 바로 장가를 가버렸잖아.
아.
결론적으로는 이제 어쨌든 다시 돌아오더라고 영길이가.
아.
네.
어, 형 혼자 외로울까봐.
음.
뭐.
아들을 얻고
어.
아.
돌아와서 아마 내가 제일 지구에서 위너가 아닐까.
어. 어.
왜, 왜?
어?
네, 이세도 있고 자유도 있고.
아, 아,
어.
와.
그렇게 생각하면
아. 어, 되게 좋은 마인드다.
그러니까 이혼했다가 아닙니다.
영길이 형 시원하다.
결혼했다가 이혼에 또 다시 한번 성공한 거죠.
어. 예?
우와, 우와. 성공.
결혼 이혼 이게 뭐 이혼에 성공했다?
어, 어.
네.
와.
재혼 계획은 없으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진짜 결혼에 대해서 들어볼 차례입니다, 여러분.
아.
어.
각 경험자들에게.
형, 형 엠씨 하지 말고 형 이야기해요. 형 지금 잘 들어요.
듣고 있어 이 개. 오늘 왜 이래? 오이씨 오늘 것들이 왜 이래?
근데 형은 또 의, 의외로 초혼이잖아 지금.
의외 야 의외로 초원이 뭐야?
의외로 좀 의외긴 해.
의외긴 하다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거 뭐예요?
어, 그냥 무슨 티?
T, T, 네.
아 커피 잘 안 마시세요 원래?
아니, 커피 그 낮에까지 마시고.
마, 마셔가지고 아 마셔가지고
유민상 인생이 거...
네. 안 뚫려.
안 뚫려요 주세요.
여기 위를
됐다.
아, 아.
막으면 잘 뚫려요.
아, 이런 거 뚫지 말아야 되는데, 그죠?
그렇죠.
너무 오래 연애를 안 해가지고 약간 이런 감각이 다 죽었어. 이런 거
이, 이혼한 지 얼마나 되셨는데요?
민상이 형 족밥병 좀 고쳐줘
저 이제 한 육 년?
어, 저 거의 동기네 뭐.
네.
어, 너, 어, 너도 그랬나?
나도 육 년 됐는데?
아, 너도 벌써 그랬어?
아,
예.
와.
와. 형은 십이 년 됐나?
연겨주지.
연애 안 한 지.
어, 십이 년 정도 됐지.
그 약간 이 정도 되면 이제 거의 모든 감을 잃죠.
예. 그렇지, 연애나 이런 거에 쪽에 대해서는.
그죠?
그래서 밥 먹자 뭐 이런 거에도 반응 그런 게 안 돼요.
아, 그러니까 나 저도 저도 약간 이런 죽어가는 걸 많이 느끼거든요.
예. 예. 아.
민상이 형, 그러면은 나 궁금한 게 형은 성욕이 없어요?
아예 없진 않지.
그럼 아직 있는 거네.
아,
불씨 같은 게 있긴 있는 거잖아.
불씨.
아, 왜냐면 그게 이성에 대한 관심의 시작이니까.
아, 그래, 그렇지. 근데 그런 식으로는 성욕 같은 생각으로 드는 건 아니고 그냥
음.
살찐 핏가루 멋있다.
예쁜 만남을 갖고 싶고 데이트하고 싶고 이런 생각이 있지.
왠지 날씨 좋을 때 그냥 손잡고 걷고 싶고.
그럼 그럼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걸 너는 왜 더럽게 성욕으로 시작하니?
민상이랑 하이파이브는 하지 맙시다.
아니 근데 되게 정확한 얘기인 게 이십, 삼십 대는 성욕으로 출발한 게 거의 맞고 근데 저 저도 이제 사십 대 중반 정도 되니까 이제는 성욕으로 시작하진 않잖아요.
그치, 그때는 그러지. 아, 그럼 아니라니까.
그죠? 그거 되게 없어요. 평범한 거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맞아. 같이 밥 먹고 아 저기를 가보고 싶은데
음, 음,
민상이 형 에스트로겐이 더 나왔.
너 같이 갈 사람이 없는 거야. 나 혼자 가는 거야.
어,
보통 어디 가면은 저 쇼핑몰 막 더현대를 한 번도 못 가봤잖아.
아,
솔까 영길형 마인드 좀 심어주고파
이거 여자들은 좀 같이 다니잖아요. 근데
예,
저형태로 좀 고쳐야지.
남자는 내가 영길이랑 둘이 더현대 아니잖아.
왜, 왜, 어때, 왜?
아니야 영길아.
형 인생 짧어. 그냥 즐겨.
영길아 너하고 나하고 더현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자 가는 거야.
영길아 너하고 나하고 더현대 가면 자리 자리세 받으러 온 줄 알아.
뭘 의식해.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연예인을 떠나서 등치 워낙 크니까 혼자 당기면 다 눈에 띄어 일단.
아,
어? 저 사람 티비 본 적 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더 쭈그라들어 이제.
근데 형,
아,
형 그러다가 명건 무덤에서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형한테 막 몰려들고 이러진 않죠?
아 근데 아무래도 들지.
출토된다고.
무서우니까.
형은 무섭지 않아. 인상 좋고 좋은 형처럼 이미지가 돼 있어요.
어.
재밌고 그 큰 키와 덩치로 인지도가 높아져서 유명 개그맨 됐잖아.
그러면 그거 정도는 감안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죄송하지만 크게 관심 없는데 혼자 오바가 심하신데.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알아. 나도 아는데 이거를 그나마 혼자 다니는 게 더 싫다 이거야.
문선씨 민상 오빠를 위해서.
음.
그나마 친구라도 있으면 같이 이렇게 나도 좀 데이트로
음.
이, 이게 그림이 문선님께서 계속 음 하면서 받아주고 있는데 나랑 나랑 영길이는 아 저 어떻게 어떻게 깔까 어떻게 깔까 지금.
가고 그런데. 그게 F야. F T T T T T발 C T발 C.
형, 나 F야. 나 집에서 드라마 보면서 혼자 울어.
아, F예요?
F 킬라겠지.
어.
F 킬라. 네가 어디 F냐 씨.
저 완전 T예요.
에?
저 완전 T예요.
문선 씨 T예요?
네.
근데 이게 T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게 형의 인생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감정적이가 아니고 현실적으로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문선 누나 그 구경의 숙련으로 개그 폭탄
오, 뭐 근데
맞죠?
아니 그리고 F, F랑 상관없이 그냥 약간 원래 좀 잘 욱하시나 봐요.
아, 아니에요.
<laughs> 원래, 원래.
아니, 아니, 아니.
F인데
평상시에.
욱하진 않아요.
파이어야 fire F. 불, 불, 불 F야.
지난주에는 결혼을 되, 이렇게 되게 이렇게 하시는 분을 만났으니까 오늘은 그러면 또 결혼 과연 하는 게 맞는 것인가에 대해
그렇지. 가연에서 왔다 가니까 꼭 해야 된다 느낌으로 갔는데. 그렇지.
아, 결혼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어떻게 보면 현실적으로.
아 일단 어 근데 두 분한테 그거부터 물어보자.
네.
또 다른 사랑이 나타나면 또 결혼을 하실 건가요?
저는 되, 되게 와 너무 이 사람이랑은 살아보고 싶다라는 사람이 또 생기면 할 건데 그런 일이 쉽진 않을 것이다.
어. 어.
음.
아.
근데 완전 닫아놓진 않았어요. 뭐 죽어도 이제 재혼 안 해.
어.
이건 아니에요.
어. 영길 씨는?
그냥 연애만 하고 싶어.
아, 연애만.
어, 그래 연애만.
응.
오.
이제
왜냐면 내가 애가 있잖아.
음.
근데 그걸 다 이해할 당연히 상당히 이해한다고 봐야지.
근데 나 없을 때 애들 밥 안 주면 어떡해?
아.
<laughs>
그러면 그런 사람이랑 살아가면 안 되지 않아요, 그냥?
야, 야, 민상이 형 동생 맞다. 민상이 형 동생 맞아.
아, 이거 웃자고 하는 소리고 결혼과 이혼이 얼마나 빡센
야.
음.
과정인지 아니까
아, 그치, 그치.
어.
쉽게 결정은 안 할 것 같아.
음.
예전에 어렸으니까 쉽게 결정한 거고.
<clears throat> 근데 이, 지금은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런 과정들은 좀 다 치우고 둘이 그냥 신고하고 살고 그러지 않나 이제는?
네. 아, 근데 나 입장에서는 그래도 내가 나랑 같이 살 여잔데 그렇게 허투루 해주고 싶지 않지.
어. 만사표 펴주고 싶고 그런다.
음.
하려면은 좀 프로포즈하는 이벤트도 좀 준비해야 되고
아, 아 그래야 되는
아.
대충 할 수는 없지.
거다.
어.
어. 아.
아니 근데 또 상대방도 돌싱이어서 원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만약 돌싱인 경우에는 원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
아, 여자들은 대부분 괜찮다고 해놓고 안 해주면 뭐라 해.
돌싱이어도? 아 이게 벌써 불신이
백 퍼센트야.
아닌데.
팽배하네.
그치, 그치.
음.
와, 추비투비 고백 이벤트.
또 옆에서 불 지피는 사람도 있어. 그런 분란을 아예 만들지 않아야 돼.
그래 그냥 할 거 해야 된다.
결혼이란 건 그래 형. 사전에 미리 예방이 중요한 거야.
예방? 아 결혼을 뭘?
<laughs>
아, 예.
아 결혼이 뭐 저기 뭐야 화이자예요? 뭐.
형은 연애나 결혼.
아, 난 일단 나도 일단 연애.
음.
그래서 연애를 해보고 아 결혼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면
음.
드는 여성분이면.
가는 거고. 그렇지.
근데 이 형이
음.
그대로 가면.
연애를 하고 싶다는 생각한 것도 지금 되게 많이 바뀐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아니 근데 원래도 연애 정도까지 생각이 있었어 어느 정도.
그럼 왜 생각만 해요? 행동을 안 하고?
아니, 나는 그래서 안 그래도 그걸 물어보고 싶었어.
뭐 안 움직여 안 움직여.
민상형이 그 연애나 결혼 소재로 장사를 하는 건가?
음.
어?
아니 진짜 진심인 건가?
계속.
나 진짜 오늘 물어보려고 했어. 왜냐면은 차에서 둘이서 아 나도 이제 여자 만나고 싶긴 하다.
어.
근데 이게 쉽지가 않고 혼자인 게 너무 익숙해졌다. 뭐 이렇게는 얘기를 했어.
여기 뉴민상에서 계속 하잖아. 이게 이제 조리돌림하기 좋으니까 이제 사람들도 여기 계속 참여하고 그러니까 장사 수단으로 하는 건가? 난 형 말대로 너무 안 움직여.
음.
그러니까 너무 안 움직여.
음.
좀이라도 마음이 있다면은 한 발자국이라도 내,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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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 내딛어야 되는데 아예 뒤로 이렇게 발라당 누워가지고 아 연애하고 싶다. 아 연애하고 싶다. 아 나 연애하고 싶다. 나 진짜 연애하고
야, 저게 뭐야?
우와 우와
싶은데 이런 이러니까
저게 뭐야?
우와
이게 가짜 아니냐.
수지 피디! 우와 우와 똑같다면서 보고 있어?
우와 잘한다 잘한다.
문선 씨가 볼 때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의심스러워요. 이거 컨텐츠 장사하나?
아니요, 저는 너무 이해돼요.
봐봐, 달라.
오, 아 진짜?
왜냐면은 지금, 예, 여기 왜냐면 십이 년이 됐잖아요.
여기가 F네.
십이, 거의 십,
예.
십이 년 더 되지 않았어?
더 있을 수도 있어.
어,
나도 좋아하고 모르겠어.
이 정도를 쉬었으면은
어, 어.
예.
진 첫 발을 내딛기 쉽지가 않죠.
아.
그럼.
어, 저도 너무 오래 안 해가지고 쉽지가 않아요.
아.
아니 그게 할 거냐고.
만나서 이제 그러고 싶다 이거지. 같이 영화 보고 공감대를 이야기하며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예.
데이트 알바 그런 거 있잖아. 야이씨. 아니 근데 뭐냐면은 아 형 끝까지 듣고 화를 내.
데이트 알바가 왜 화를 안, 다 들으면 뭐가 달라져?
민상이요. 제발 실수 그만하고 더럽고 무한해져 키키으.
형이 지금 갑자기 어떤 여성을 만났을 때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개헛소리 할 확률이 높단 말이야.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분을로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지.
아,
뭐 알바로요?
응.
아.
아, 같이 밥만 먹어봐. 아니 딴 걸 하라는 게 아니라 밥만 먹어봐. 그 여자랑 밥 먹을 때 요즘 여자들이 어떤 메뉴를 좋아하는지 닭 내장탕 먹으러 이런 거 가지 말고.
밥만 먹고 나발이고. 아니, 닭 내장탕 안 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 돼. 갑자기 이성을 만나서 막 데이트를 한다 너무 엄두가 안 나잖아요.
아유, 그럼 뭐 말도 못할 것 같고 막 괜히 막 신경만 쓰.
그럴 것 같잖아요.
예.
그러니까 약간 친구로 좀 이렇게 두루두루 편안하게 이런 관계가 좀 이제 만들어서 연습이 돼야 돼요.
이성을 좀 만났으면 좋겠어.
진짜 없어요 친구.
편하게.
나 그래서 내가 최근에 그래서 그거 본 거야. 당근마켓에 뭐가 올라오나 보다 보니까 동네 모임 같은 게 있더라고.
어, 마- 많아요, 많아요.
내가 할 만한 거 없나 이렇게 쭉쭉 보다 보니까 나머지는 다 러닝 크루를 모집하고 있어. 그리고 달리지도 못하겠지만 요즘에 뉴스에 나오고
형은 얼마나 데이비에요? 가끔은 연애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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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있으니까 그건 아닌 것 같은 거야.
어,
그러니까는 이건 안 되고 아 씨.
맞아요. 그런 아니 그, 그런 데는 너무 또 폐쇄적이야 형.
데이트 알바 연애 전화로
딱 들어가면은 들어간 순간 사진과 함께 본인 프로필 빨리 올리세요 하고 그 방장 같은 사람 막 리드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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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러면 빨리 나가라고.
너
그렇겠지, 그렇겠지.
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한번 들어가.
너 너 갔다 왔구나.
<laughs> 갔다 왔구나.
와, 되게 적극적이다.
야,
와.
아, 되게 적극적이다.
적극적이다.
들어가 봤지.
와. 아니, 근데 약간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도 연예인인데 신경 쓰이는 거 없어요?
들어가는 게 더 짜쳐 형.
저는 솔직히 제가 연예인이라 생각을 안 합니다.
아, 진짜?
그러니까 남들 웃긴 거 좋아하는 그냥 아저씨라고 생각하지.
오. 오.
형
오 마인드가 다르네.
어,
이
옆 동네 맘 같은 거
별로 안 하는데.
형은 자기가 완전 연예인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디 나가지도 않고.
있어. 우리 모임에 조용히 들어와 키키으.
아, 이 형은 연예인 맞지. 어, 셀럽이고
어.
예.
그 정도 영향력 있고 돈 있고.
예. 저는 못생긴 쪽에서는 차은우 느낌이죠.
둘 다 햄수랑 신유라자.
<laughs>
이현씨 좋아하잖아 형아.
그 무슨 느낌이죠?
무슨 느낌인데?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별 거지 같은 느낌도 아닌데.
아무도 느낌 못 받았어.
전혀 상상을 할 수가
<laughs>
그러면
없어.
어.
차은우랑 소피 마르소랑
어, 그렇지. 원래 다 모였지. 여기 상남자.
오, 소피 마르소.
소피 마르소.
아,
하지 마, 진짜.
어, 여기 연기는 거기 깡패 딱 해가지고
소피 마르소 진짜 이쁜데.
거기 카페 나온다.
다 모였네. 이게 소피
아.
아,
마르소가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
라붐, 라붐.
리얼
라붐 이거.
아.
리얼리티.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단발머리 이거 안 닮, 안 닮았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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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근데 저 뒤 소피 마르소 뒤 있는 남자보다 형이 낫네.
그렇지?
어, 쟤는 좀 약간 너드남 같지 않아?
어, 요즘 여자들이 좋아한다는 잘생긴 너도 이런 건가?
어.
아, 너드남, 너드남 좋죠.
어.
아,
저는 약간, 약간 남자는 약간, 약간은 찐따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이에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찐따비가 그 찐따 아니잖아요.
왜? <laughs> 무슨 찐따 말하는 건데요?
누가 찐따비예요? 배우로 지금 탤런트로 얘기해봐.
저 제가 정확히 찐따미로 찐, 꼽는 그 신비한 동물 사전.
어. 예. 잠깐만요. 이 느낌이다 이거예요.
어, 약간 이런 느낌. 그렇게 나와요.
이게 무슨 너드야?
왜?
너드는 홍현호 같은 애들이 너드 아니야?
약간 안경 쓰고.
그렇지. 우리가 진정한 너드를 보여줄게요.
<laughs>
자, 이것이 대한민국의 정말
너도 나.
누나, 이게 너, 너드야.
이게 우리가 남자들이 인정하는 너드입니다. 저...
아니 왜 외국, 외국 배우 갖다 놓고 너드라고.
그렇지.
이게
아.
그렇지. 채팅창 맞았어.
너드지.
저게 정품이다. 이게 정품이야. 아까 그게 B자예요. B자. 이게 정품. 이런 거 같아요.
근데 그게 뭐예요? 누나가 봤을 때 남자가 좀 리드하고 그런 게 별로예요? 아니면 좀 자, 가만히 따라줬으면 좋겠어?
아니, 이게 저게 얘기를 해보면 갈려요, 여자들이.
어.
네.
근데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을 좋아해요. 처음 만났는데 너무 막 긴장해가지고, 아니면 내가, 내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막 말 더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네.
난 약간 나는
어어어.
아.
귀엽거든, 그런 게.
아
약간.
잘생겨서 더듬어야 귀여운 거 아니에요?
맞아. 왜, 왜, 왜 그런지
그냥
그렇지. 그냥 더듬으면 형 더듬어봐.
알아?
무, 무, 문선 씨, 문선 씨.
그러니까 이건 이런 걸 또 좋아하는 게 있다고?
아유, 죄송해요. 잠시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지렸네, 지렸어.
그럼 안 와. 그럼 안 와.
<laughs>
좋아하겠냐고. 어?
아 근데 보통 남자들은 내가 진짜 좋아하는 여- 여자 앞에서 거의 저래요.
좋아.
약간 그러잖아요.
평소 어떤 남자든 간에.
어, 어, 그런 느낌.
그래, 나 최근에 연기 제가 기영한테 한번 얘기했는데 그냥 우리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서 있는데 아나운서 분이었나 봐.
어.
어.
너무 이쁜 거야.
어.
살짝 한 걸음 뒤로 이렇게 되더라고 약간.
아.
오오오. 아직 살아있네 그 세포가.
아니 쫄은 거야 그냥.
너, 너무 넘사벽이라?
제이 제이비병이 어 걔도 져가지고 그리고서 두 번 다시 못 쳐다봤어 그냥.
어.
나중에 이렇게 보니까 없더라고. 갔더라고.
야, 이거, 이거 봐. 엠비씨 시험 보러 갔을 때 예전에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안에 에릭 씨가 있는 거예요.
응.
아
어.
에릭 씨하고 누구였지? 신화의 또 한 명 멤버인데 조금, 조금 키 작으신 분인데.
민.
어, 예.
민우 민우 예.
민우.
뒤에서 이렇게 서 있다가 에릭 씨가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일부러 이제 들으라고.
어. 어 뭐라고?
아, 오늘 아나운서 시험 보러 온 분들이셔. 뭐 잘해드려야 돼.
어.
막 이러더라고요.
어.
오.
어.
그런 사람들은 겁날 게 없는 거야. 그 정도가 끝이에요, 근데. 그리고는.
아, 그, 그리고 우리가 너무 좋아했지 막.
네, 아, 이렇게 했죠?
아, 두세 명이 있었는데 어, 어떡해 막 이러고.
이런다니까.
아 근데 나는 <clears throat> 이 형이 왜 자존감 이렇게 낮은지 모르겠어. 형이 뭐 어때가지고?
근데 방금 방금 전까지 에린 얘기하다가 이제 다 갑자기 내 얘기로 돌아오면 왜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어?
나 모르겠어.
뭘 다 아는데.
형, 형이 뭐 어때서?
그거.
아, 팔다리 있고 눈, 코, 입 다 있잖아.
잠깐만요. 영길아.
저 똑같은 사람이야.
키 크지?
영길아. 머리 가슴 배는 여치도 있고.
형.
내가 여기서 연기까지부터 문선씨 너무 팬이야. 이런 연기까지 해갖고 웃기는 거랑 거기 엘리베이터에서 그냥 엘씨가 앉아가지고 여기 보면 아나운서분들이야 잘해드려야 돼. 이게 더 빵 터지는 거야.
형도 그렇게 하면 되지.
내가 그거 하면 웃기냐? 내가 이분 아나운서분들 잘해드려야 돼. 그러면.
아, 그 더, 더 웃기지. 지가 뭔데 저런 소리 해. <laughs> 웃었다는 거는 마음의 문이 열, 열린다는 거야, 조금씩.
그렇지. 네.
아니 방금 상상했거든요.
표사연도 인정한 아무나
예.
그거 오해하면 안 된대.
민상이요.
진짜 이 말이 맞아요. attitude가 중요해.
어.
그, 그럴 때 너무 막 쫄아가지고 안 보고 이런 거보다 유민상 씨니까 더더욱 개그맨이니까 거기서 약간 농담을 던졌다.
어.
이러면 오히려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어?
그치. 아, 그 키가 커, 일단.
어, 맞아, 맞아.
해봐. 너 좋아하지?
어, 맞아.
긴장 풀리고.
아 내가 시험 아 시험 치러 아 오늘 시험 치러 오셨구나.
자, 형, 형이랑 나랑 엘리베, 엘리베이터 타 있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어 안 탈
분들이 탄단
한번 타, 한번
걸 안 탈 거야
말이야.
엘리베이터 한번 해보자.
안 탈 걸. 영길아 봐봐 엘리베이터 생각해봐 여러분.
엘리베이터 한번 해보자.
<laughs> 그리고 시간 나와 옆으로 나와봐요 여러분.
문이 열려.
아, 그, 아, 아니, 그, 이게, 이게, 이게 비켜줘야지, 좀.
쉽사리 들어올 수 있겠어요?
아, 죄송한데 먼저 올라가세요.
띵!
<laughs> 아, 다음에
타세요. 타라고 이씨. 경찰 와 바로.
야, 둘 다 연예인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대.
<laughs> 진짜 그런 그런 정도인 거야.
방송 시간이.
어, 형은 지금 인스타 안 해?
예, 없애버렸어요.
왜, 왜?
퍼거스 아저씨가 없애라 그래가지고. 퍼거스.
그건 트위터 아니야?
아 트위터구나.
아니야.
<laughs> 그게 하나 아쉽기는 해.
음.
조금 관심 있는 사람이 있어도 원래 요즘에 갑자기 카톡 전화번호 물어볼 수 없잖아.
맞아, 맞아.
그냥 관심 있으면 아 인스타 디엠 보내세요.
맞아요.
이거 한마디면 끝인데 그거로 진짜 많이 만나더라고.
어, 맞아, 맞아. 음.
아니.
많이 뭐 많이 오죠.
많이 오는데 저는 사실 인스타로 만난 적은 없고, 근데 그 보내는 분들도 진짜 이상한, 이상한 디엠도 있지만 본인들도 디엠을 보낼 때 아, 상대방이 너무 믿을 수 없을 수 있겠다 이럴 수 있잖아요.
아는 사람. 어. 어.
응.
어.
그래서 막 프로필을 보내.
헉.
아, 나 이상한 사람 아니다.
직장, 어, 직장 학력부터 시작해서 뭐 쫙 보내요.
어. 우와.
나 이런 사람이다.
나 몰랐는데 이게 우리는 모르는 세계가 있다 영길아. 인싸 세계 다니는 분들 있잖아.
응.
이런 분들은 디엠으로 요번에 또 어디서 그런 행사가 있다. 그럼 무조건 초청장 같은 게 막 와. 오라고.
어, 어, 어.
음.
그 사람들이 가야 핫해지는 곳이기 때문에 가서 사진도 찍고 인증샷도 올리고 일을 하고
음.
응.
와 초대가.
아, 그, 그거는 뭐, 상술의 기본이죠.
음.
그러니까.
나이트클럽이나 클럽도 누나 같은 사람들 깔려 있어야 사람들 오잖아.
그렇지. 그래서 무조건 공짜잖아. 근데 우리는 우리가 돈을 <laughs> 내줘야 거기가 돌아가는 거잖아.
어.
네.
근데 그 중에서도 가, 가성비가 좋은 애들이 있어요.
어, 저기.
맥주값만 내고도 신나게 놀고 잘 놀고 여자 잔뜩 만나고 간 애들 룸까지 잡고 앉아가지고 웨이터 족치고 그래도 잘 <laughs> 족치고.
아.
어.
아 도명! 세 시간 동안 세 명 온 게 말이 돼요?
어.
형 노력 좀 해줘요 형.
처음에는 연예인 척 가오 잡고 있다가 갈 때 이제 깽판치지.
형, 형 말.
야, 씨, 내가 팁 준 게 얼만데.
아 토 형 화이팅 한 번만 해줘요 형. 진짜 한 번만 제발. 제발 형 좀 화이팅 좀 해줘요 오늘.
그래요?
진짜.
근데 포기하지 않고 근처 이십사 시간 국밥집 가면 거기 또 있어.
감자탕, 감자탕이죠, 감자탕.
거기서 또 실패한 여자들이 모여 있다고.
아, 있죠, 있죠.
막 추, 난 추, 아우 진짜.
거기서 실패하면 끝이기 때문에 거기서 웬만하면 약간 서로 오케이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클럽 근처 국밥집에만 가 있었던 적도 있어.
현실 같은 거야 뭐야.
<laughs> 아무도 어 <laughs> 그렇지.
아! 하이에나네. 사자 먹다 남긴 거.
어.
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냥 계속. 어.
하이에나라기보다는 블루 블루오션이 있다. <laughs>
그 얘기를 하면 되지.
어, 결혼했을 때 의외로 빡치는 포인트, 아, 사소한 거 많은데 좀 거짓말하고 좀 딴짓하는 거?
결혼식.
딴짓은 어떤 딴짓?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한테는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장례식 간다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뭐 놀러 갔다거나.
어. 그렇지. 딴 땡기려고.
근데 친구들이랑 남자애들끼리 술 한잔 먹은 거야.
거기 거짓말하고?
근데 이제 거짓말한 포인트가 그냥 차라리 나 친구들 만나서
그럼 거짓말이 싫은 거지.
그럼 평, 어.
놀고 올게 이러면 상관없거든요.
근데 평소에 자기가 자꾸 허락을 안 해주잖아.
그렇지, 안 해줘서.
음. 그러니까 내가 왜 허락을 안 해주겠어? 너무 자주 놀러 다니니까 허락을 잘 안 해주는 거 아니야.
아.
아니, 뭘 그렇게 자주 놀아.
아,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놀러 다니는 게 말이 돼 지금? 결혼한 유부남이? 그럴 거면 혼자 살아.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씨. 가!
그렇게 결국 그들은 결국 이렇게 혼자 살게
가! 혼자 살게.
와, 연기미에.
되고. <laughs> 야, 이게 이런 거야.
네.
와.